안녕하세요. 둘라의 행복 다육 둘라입니다. 어, 구독자님들 <laughs> 주말 잘 보내셨나요? 어, 지금 제가 마이크가 갑자기 <laughs> 어, 고장이 나는 바람에 제가 영상을 찍다가 어, 마이크를 떨어뜨려 가지고 마이크가 분질러졌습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이렇게 생 목소리로 영상을 찍는데요. 어, 영상의 목소리가 잘 담길지 또 걱정입니다. 어, 오늘은요, 제가 이렇게 아이들 둘러보다가요, 전번에 보헤미안 철화가 어, 화상인가 약행가 하면서 예, 좀 상태가 별로 안 좋았었잖아요. 그 우리 아이들 하나하나 이쪽 테이블, 어, 제일 끝 테이블, 세 번째 테이블을 보다가요, 음, 여기, 어, 여기 하고요, 어, 여기, 여기 엘코원 철화하고요, 어, 여기 육종 마리아 철화가 어, 전부 다 화상을 입은 거예요. 화상일까요? 냉해일까요? 저는 겨울에 어, 우리 옥상에서 이렇게 지내면서 이런 적은 처음이었거든요. 근데 이쪽 편에 있는 아이들이 전번에 눈 올 적에 어, 어, 근데 그때는 괜찮았는데 제가 전체 여기 와가지고 방제를 하고 난 뒤에 어, 이렇게 음, 아이들이 문제가 있는 거 보니까 어, 방제하고 나서 그 굉장히 날씨가 덥고 뜨거웠잖아요. 그러면서 얘네들이 화상을 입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이 <laughs> 화상 입은 아이들 어, 나중에 이제 시간 되면 이렇게 저기 좀 떼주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지저분해서. 어, 그리고 여기 음, 내일은 우리 남부의 온도가 어, 일 도 정도 된다고 합니다. 영하 일 도. 그리고 모레는 영하 이 도 정도로. 그래서 어, 오늘부터는 우리 아이들 어, 담요나 뭐 이런 거 전혀 안 해줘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바로 영하 칠 도로 떨어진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 요즘 날씨가 완전 너를 띱니다. <laughs> 예, 오늘은 어, 여기 화이트 그린이들 밑에 내려놨다가 아이들 조금 자리 마련해가지고 여기에 있던 아이들은 밑에 베란다로 내려가고요. 어, 여기에 자리를 마련해서 우리 화이트 그린이들 여기다가 이렇게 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어, 이 아이도 방울복랑 어, 아주 자그마하지만 굉장히 동글동글 예쁘죠. 이 아이가 제가 얼마 전에 보여줬던 열두 살 된, 어, 방울복랑 거기에서 커트해가지고 또 그대로 한 십 년 키운 아이예요. 근데 이렇게 키는 안 크고 이렇게, 음, 동글동글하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 아이 미세스쿰베예요. 어, 미세스쿰베 이 아이는 정말 물들기 어려운 아이거든요. 근데 어, 올해 처음으로 이렇게 분홍분홍하게 물을 들여줍니다. 그리고 어, 우리 둥근잎 피치 후리데이들, 어, 이 아이들도 화상을 입어가지고 <laughs> 어, 저기 피치컬도 음, 굉장히 많이 화상을 입었는데 어, 이렇게 이제 조금씩 안에서 새 얼굴 내어주고 있어요. 어, 그리고 음, 여기 캉캉이도 어, 잘 있고요. 어, 춥스철화입니다. 어, 춥스철화도 있고요. 어, 골든 글로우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음, 연봉들, 어, 제가 문을 닫아 놓고 어, 며칠 있어서 그런지요. 어제 올라와서 잠깐 보니까 어, 연봉 작은 소품이 잎장을 하나가 우두두 떨어뜨리더라고요. 근데 확실히 어, 이 통기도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이틀 동안 영하로 너무 떨어지고 추워서 환기를 안 시켰더니 어, 이렇게 딱 제일 먼저 연봉이 먼저 이렇게 음, 표시를 내어줍니다. <laughs> 어, 그래서 오늘은 올라와가지고 한 시간 반쯤 환기를 시키고요. 지금도 하우스 온도는 어, 십구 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리고 저쪽에 샹그릴라 초록초록해도 이렇게 샹그릴라도 굉장히 냉해를 잘 입는 아이라서 저렇게 뒤쪽으로 배치했고요. 어, 저기 프릴수연, 어, 프릴수연도 잘 있고요. 우리 달마법사는 음, 날이 갈수록 얼굴을 키워주고 있습니다. 예. 어, 구독자 여러분들, 어, <laughs> 행복하게 잘 마무리 하시고요. 오늘 오후, 어, 둘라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